스위치 한 개로 가지고 램프 L1, L2를 제어하는 회로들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기구 배치도에 있는 치수에 따라서 작도, 아울렛 박스와 스위치 박스가 단자대 위치할 곳을 갖다가 작도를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스위치 박스 위치에다가 놓고, 그 다음에 아울렛 박스 놓고, 그 다음에 아울렛 박스 또 하나 놓고, 그 다음 receptacle 위에다가 놓고, receptacle 위에다 놓고, 그 다음에 단자대 이렇게 위치해 놓고, 이제 이 위치에 놓고 고정을 하겠습니다. 작도한 선 모양하고 그 위치를 잘 보신 다음에 하셔야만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것은 이쪽 하나를 먼저 고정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가 CD관을 장착한 다음에 이것을 갖다가 고정을 해야지 CD관을 아마 넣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먼저 가운데 기준점 되는 사각 요 아울렛 박스부터 고정, 단자대하고 두 개를 먼저 고정하겠습니다. 두 개만. CD관을 갖다가 길이를 잰 다음에 자릅니다. 그 다음에 연결을 하고, 자, 이제 여기다가 박스를 고정하겠습니다.
그 다음 아울렛 박스도 CD관 길이를 갖다가 잰 다음에 자, 박스를 고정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4개 모든 기구는 고정이 됐습니다. 이 두 개의 L1, L2 receptacle은 전선을 연결한 다음에 고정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전선 연결은 회로도하고 실제 결선도를 보시고서 여러분이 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색상별로 그 다음에 번호별로 지금 해놨기 때문에 그것에 따라서 한번 먼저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있는 적색, 빨간색, 적색, 빨간색, 검은색, 녹색 전선을 갖다가 한번 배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 이제 스위치 선에서 빨강색, 파란색, 노란색 세 선을 갖다가 이제 집어넣겠습니다. 자, 칠을 갖다가 전부 다 입력했기 때문에 선을 갖다 결선하는데 먼저 receptacle 이쪽 선을 갖다가 한번 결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receptacle.
자, 단자고리를 만들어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ceptacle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자고리를 좀 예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먼저 접지 공사를 하겠습니다. 접지 공사는 녹색 선을 갖다가 단자고리를 만든 다음에 합판에다가 바로 같이 모아서 하겠습니다.
이제 1번 단자대 1번하고 스위치 1번하고를 연결하겠습니다. 그 다음 검은색 3번, 3번, 3번을 한번 연결하겠습니다.
여기에 빨간색은 여기 빨간색, 그 다음에 노란색하고 이쪽에 receptacle L1에 들어가는 빨간색, 그 다음에 파란색 선하고 이쪽 넘어가는 빨간색하고 이렇게 세 군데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갖다가 스위치 결선대로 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빨간색 선은 네, 이쪽 빨간색 선이랑 소리가 나야 되고요. 검은색 선은 검은색, 그 다음에 이쪽 검은색 소리가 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 노란색 선은 여기 빨간색 선이랑 소리 나야 됩니다. 다른 데 소리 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 파란색 선은 이 마지막 L2 빨간색 선이라고 소리가 나야 됩니다. 다른 데는 소리가 나면 안 됩니다. 네, 이상 없죠? 그 다음에 녹색 선은 접지선. 네, 이렇게 소리가 다 나면 그 다음 스위치 결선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3로 스위치의 0번은 빨간색 선을 입력할 것이고, 1번에는 노란색 선, 3번에는 파란색 선을 여기다가 들어갈 겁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빨간색 선이 0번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0번, 빨간색 선 0번입니다. 노란색 선, 자, 1번으로 들어갑니다. 노란색 선 1번, 그 다음에 마지막 파란색 선에는 3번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제 스위치를 선을 갖다가 잘 말아서 바뀌었잖아. 네.
지금 스위치가 전원이 들어와서 L1 램프에 불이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 스위치를 전환하겠습니다. 전환하면 L2 램프에 불이 들어옵니다. 스위치 하나 갖고 이렇게 L1 불 들어왔다가 L2 불 들어오게 양쪽으로 3로 스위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열심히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